안녕하십니까. 해연유학원의 데릭쌤입니다. 유학가기 좋은 나이는 언제일까요? 저희도 문의를 제일 많이 받는 학년이 정확한 중학교 일 학년 때인 것 같습니다. 자, 초등학교 때까지는 초등학생 모두가 공부를 잘해요. 중학교 일 학년 올라갑니다. 그럼 약간 차이가 나죠. 뭐 대치동은 나, 기구 나름 다른데 우리 동네에서 교육이 될까 고민을 하시다가 유학을 선택하시고 오십니다. 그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유학 기간을 어떻게 잡고 갈 거냐, 그걸 명확하게 기준을 잡으셔야 돼요. 즉 중학교 이 학년 때 간다 하면 국내 고등학교는 빠이빠이입니다. 더 이상 못 들어와요. 들어와봤자 잘 못 따라가기 때문에 중학교 이 학년서부터 십이 학년 고삼까지 간다면 한 오 년 정도 기간을 조기유학을 거치시고 끝나고 두 가지 부류가 있겠죠. 국내로 유턴하는 경우도 있고 해외 대학교 가는 경우 있고. 근데 국내 유턴은 우선은 보류하십시오. 그것까지 옵션을 두시면 안 돼요. 그냥 내가 오 년 가고 그냥 외국으로 대학을 간다. 하지만 옵션으로 한국 대학 하나 정도는 끼고 가겠다. 그런 결심으로 가신다면 오케이입니다. 그러면 가장 적정한 나이가 중학교 이 학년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저희가 조기유학 보낸 학생들 중에 중학교 이 학년 때 가서 저희한테 꾸준히 관리받고 아이비 디플로마 점수 고득점으로 명문대학교 가는 케이스들이 이제 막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케이스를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 국내에 있거나 외국에 있나 공부 잘하는 어차피 잘한다. 대신에 유학 가는 특징이 뭐가 있냐면, 그냥 이 학생 중학교 이 학년 때 왔는데 국내에 있어도 스카이 갈 수 있는 정도의 학생이에요. 유학을 가서 스카이 정도를 갈 수 있느냐가 이제 핵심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스카이, 카포까지 다섯 개 대학을 봅시다. 그때까지 쳐서 한 많은 학교 중에 이 다섯 개 학교를 갈 수 있다 치면 이급으로 이 학생이 해외에 나가서 아이비 디플로마나 A레벨을 통해서 좋은 결과를 같이 얻었다 그러면 이 학생이 가져가는 옵션은 최소 열 배라는 거예요. 최소 오십 개 대학 이상을 옵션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개 대학 수준에 맞는 대학으로. 그럼 여러분은 뭘 선택하실래요? 그냥 국내에서 열심히, 어차피 국내에서도 열심히 하고 해외에서 열심히 한다고 한다면, 음, 경제적인 거 배제하고 저는 유학 가는 게 하나의 옵-, 좋은 옵션인 것 같습니다. 정말 훌륭한 옵션이 될 수 있으니 이때는 이런 옵션을 가지고 고-, 고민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고등학교까지 잘 마치고 대학을 진학을 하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옵션이 하나 더 들어가겠죠. 내가 원하는 고등학교, 아니 내가 원하는 대학교를 가기 위해서 어떤 교과 과정으로 들어가야 되는지 고민하셔야 되는 거예요. 유학 상담을 하다 보면 구체적으로 선생님, 저는 미국 이외에는 옵션이 없습니다. 미국만 꼭 갈래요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럼 저는 말씀드리고 싶으면 그럼 미국으로 가셔야 돼요. 미-, 아무래도 미국 대학교라는 거는 미국 내 고등학교를 우선으로 선발하기 때문에 제일 좋은 옵션은 미국으로 가는 겁니다. 근데 그런 학생들이 있어요. 미국에서 자기가 원하는 대학교는 뭐 텍사스에 있는데 굳이 캘리포니아에 간다. 그러실 필요 없어요.
물론 아이비리그가 있는 동부권 간다고 치면 좋겠지만 기본적으로 주립대, 플래그십 주립대를 목표로 간다 그러면 유씨엘에이나 유씨 버클리가 목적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캘리포니아 지역으로 가시는 게 타 주로 가시는 것보다 유리합니다. 그런 식으로 범위를 좁혀 나가시면 돼요. 근데 반대로 선생님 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전공도 잘 모르겠고 그냥 가고 싶어요. 아니면 가서 좋은 선택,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오십 개 대학 중 선택하고 싶어요. 그러면 범위가 넓잖아요. 이 범위를 가장 아우르고 잡을 수 있는 건 아이비 diploma라는 겁니다. 아이비 diploma를 선택해서 어쨌든 오 년간 진행을 하고 십일 학년 때 끝날 때 원서 쓸 때 정도 돼서 내가 구체적으로 영국으로 갈지 싱가포르 갈지 홍콩으로 갈지 미국으로 갈지 다 커버 가능합니다. 그런 식으로 옵션을 가져갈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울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즉 중고등학교 때 유학 가기 좋은 나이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목적성이 분명하고 내가 추구하는 대학교가 명확할 때 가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중고등학교, 중학교 일, 이 학년 학생을 유학을 보내고 싶다 생각하시면 어쨌든 그런 목적성을 바로 정해서 진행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중학교 써놨는데 이때는 이제 영어뿐만 아니라 수학, 사이언스, 뭐 액티비티까지 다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구체적인 계획을 잘 세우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학, 어, 보내실 때 선택 요소 중에 하나는 조기 유학만을 보내서 입학을 시키고 끝낼 건지 아니면 대학까지 연계를 해서 잘 이끌어 주실 선생님이 계신지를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작은 유학원들도 정말 훌륭하신 분들 많습니다. 유학원 원장님들 보시면 일 인 유학원 하시는 여러 명 뭐 직원을 간소하게 하든 정말 훌륭하신 분들 많으세요. 그런 분들한테 의뢰를 하셔도 되고 대형 유학원에 의뢰를 하셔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판단할 때 기준은 뭐냐면 그분과 그 회사와 나와의 궁합, 아니 우리 아이와의 궁합이 어느 정도 잘 맞는지를 많은 대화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대학교로 유학을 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경우 어떻게 되냐, 중삼까지는 열심히 해요. 고등학교 일, 이 학년까지도 열심히 해요. 한 달 정도 아차 중이병 비슷하게 와서 공부 때를 놓쳐버리면 등급이 뒤로 확 밀립니다. 솔직히 인서울하기도 쉽지 않아요. 그런 학생들이 고삼 수능 끝나거나 수시 전형 끝나고 유학원에 많이 떠돌아 다니십니다. 왜? 아, 내가 유치원 인터넷 검색을 해봤더니 영국에 가면 파운데이션 과정이라는 게 있다는데, 미국으로 가면 Pathway라는 과정이 있다는데, 싱가포르 가니까 영국 호주 대학교들이 들어와 있다는데, 네덜란드, 핀란드 뭐 여러 나라 검색을 하세요. 이때 검색하거나 찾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많이 찾다 보시면 그런 말씀들 많이 하세요. 어, 선생님 영국 파운데이션 앞에 미국 Pathway 이상한 과정 아니에요? 라고 많이들 여쭤보는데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이상한 과정 아닙니다.
Nope.
아주 좋은 과정이에요. 특히 어, 공부를 아주 잘했다가 말씀드린 대로 삐걱한 친구들한테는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과정들이 영국으로 간다면 영국 파운데이션이라는 과정이고, 미국으로 간다면 미국 Pathway 과정이에요. 그걸 만들어 놓은 이유가 비영어권에서 오는 학생들한테 바로 입학을 admission을 주기보다는 한 학기 내지 일 년을 교육을 통해서 교육을 하고 본 과정 올라오세요 라고 라는 좋은 과정입니다. 정확하게는 비영어권에서 영어권 나라로 갈 때 선택을 할 때 비영어권이니까 영어 훈련을 하시고 넘어가시라는 과정이에요. 실제로 저희 학생들 중에 하나는 민사고, 자사고 나온 학생들 중에서 Pathway를 선택해서 간 친구들도 있습니다. 미국 Pathway를 선택한다면 결국엔 일, 이 학년 이후에 삼, 사 학년 때 좋은 주립대학이나 명문대학교를 한 번 더 트랜스퍼하는, 편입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습니다. 영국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도 내 성적이 어떤 성적으로 발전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내가 갈 수 있는 대학이 결정이 됩니다. 아주 좋은 과정이에요. 그리고 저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저희 쪽에서 많이 하는 내용 중에 하나는 gap year라고 얘기를 해요. 고삼 중간에 전화 와요. 저희 아이가 도저히 점수가 안 나옵니다. 유학을 가고 싶어요. 근데 우리 아이가 워낙 잘하던 친구라 일반 대학 말고 스카이급으로 가고 싶어요 라고 말씀드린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실제로 저희가 보낸 경우 케이스가 종종 있습니다. 종종에 표현하는 거는 이런 gap year 타는 학생들이 많지는 않지만 성공 케이스가 꽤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홍콩 과기대 이 년 장학생이라든지, 분명 그 친구 고등학교 우리나라 졸업을 한, 하고 간 친구입니다. 이 년 장학금 받았습니다. 뭐 엔티유 간 친구도 있고요. 에스엠유 간 친구들도 있고요. 그런 케이스 충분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 친구들이 저한테 연락 왔을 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정확하게 말씀드려요. 블라 블라 강남에서 몇 등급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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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나와요. 우선은 남은 기간 동안 수시전에 집중해서 좋은 결과 받으시라 말씀드립니다. 왜? 수시라는 거는 그 안에 내신 성적 포함하고 활동이라든지 수행평가하는 게 다 포함됩니다. 그게 외국 대학에서도 가장 보는 기준이에요. 즉 우리나라 수시라는 제도가 미국이나 영국 선진화된 나라에서 들어온 제도라 보셔도 되는데, 결국에 이 생기부 안에 있는 내용으로 이 학생을 판단하겠다라는 거잖아요. gap year라는 건 뭐냐면 고삼까지 충실에 마친 학생이 대성이나 이런 재수학원을 가는 게 아니라 에스에이티 학원이라든지 에이피 관련 학원이라든지 그쪽 루트를 태워서 그쪽 스펙을 맞춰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수시를 열심히 한 친구라고 한다면 내신 나쁘지 않죠. 수행평가라든지 활동 나쁘지 않습니다. 그 내용을 가지고 비영어권 학생이다 보니 영어로 내 능력을 증빙해 줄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그, 그것만 증빙이 된다면 대학들이 이 친구를 거부할 이유가 없어요. 좋은 선택이라는 거예요. 그 선택하실 때 제발 좀 저한테 물어보셔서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 선생님 저 그냥 내신도 하고 다 준비하면서 왜 명문대학도 가고 싶어요 라고 질문하지 마세요. 안 됩니다. 그건.
왜? 그만큼 일, 이 등급 치열한데 치열한 거 준비하면서 토플이나 에스에이티, 에이피 준비하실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단 자사고에 계시는 해외반 전형, 해외 루트를 타는 친구들이라 한다면 가능하죠. 그런 분들은 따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오늘 유학 가기 가장 좋은 나이라는 주제로 한 네 가지를 나눠서 말씀드렸는데 데릭쌤의 주관적인 견해입니다. 그러니 태클 금지, 뭐, 뭐 댓글 금지입니다. 뭐 생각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냥 그런 거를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데릭쌤의 유학 가기 좋은 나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